여러분 안녕하세요. 트롯핫뉴스 357입니다. 트롯의 심장, 가장 빠르고 가장 깊은 소식만 전해드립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 전에 좋아요, 공유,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더 강한 취재와 더 정확한 보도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그날 오전 6시 42분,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한 장면이 포착됐다. 서울 여의도 KBS 본관 2층. 아직 해가 완전히 떠오르지 않았던 이른 아침, 로비의 공기는 유난히 차가웠다. 형광등이 실내를 채우고 있었지만 직원들의 표정은 어딘가 묘하게 굳어 있었다. 그리고 정확히 그 시각, 대형 디스플레이 화면 하단에 단 3초, 아주 짧은 문장이 스쳐 지나갔다. KBS 송페 VIP Invitation Priority Guest. 문장은 너무 짧았고 화면은 너무 빨리 바뀌었다. 하지만 업계 사람들의 눈은 결코 놓치지 않았다. 트롯 업계 단톡방은 그 3초 이후 문자 그대로 폭발했다. 보셨어요? 올해 중심은 정해졌네요. 이 단어 송패에서 쓴 적 거의 없는데. 3초. 그러나 충분했다. 올해 KBS 송 페스티벌, 그 중심에 영탁이 있다는 신호는 이미 퍼져나가고 있었다. 일반적으로 KBS 연말 음악 프로그램의 초청은 조용하다. 라인업 공개, 리허설 안내, 최종 동선 조율. 늘 그렇듯 공식 보도자료 중심으로 움직인다. 그런데 올해는 달랐다. VIP 초청장. 그것도 PRIORITY Guest라는 문구가 박힌 형태. KBS 내부 관계자는 말한다. 이 단어는 쉽게 쓰지 않습니다. 국가급 행사나 특정 인물에게 절대적 의미를 부여해야 할 때만 등장합니다. 즉, 단순 초대가 아니라 올해의 상징성을 특정 아티스트에게 부여하는 사례라는 뜻이다. 그 아티스트는 영탁, 올해 송패의 중심축이라는 사실이 그 단 한 줄로 사실상 공표된 셈이다. 2025년의 트롯 시장은 묵직하게 변했다. 화려한 서바이벌 예능 열풍이 지나갔지만 음원 공연 광고에서의 선호도는 뚜렷하게 살아났다. 트롯, 음원 스트리밍 전년 대비 28% 상승, TV, 음악 프로 내 트롯 비중 약 1.7배 증가, 40인 60대 소비층 기준 광고 선호도 트롯 아티스트 1위. 이 변화의 중심에는 데이터에서도 현장에서도 계속 영탁의 이름이 등장했다. 특히 전국 투어 매진 기록은 업계에 강한 인상을 남겼다. 일부 도시는 오픈 37분 만에 전석 매진, 유튜브 음원 라이브 누적 2억 1천만 뷰 돌파, 20, 30대 스트리밍 상승률 62%. 송파의 제작진이 9월부터 지속적으로 체크해온 지표들. 그리고 그 분석 결과는 11월 중순 보고서에 아주 명확하게 적혀 있었다.
본지가 취재를 통해 확인한 KBS 음악 제작국 11월 중순 보고서는 이런 문장을 담고 있었다. 그는 송패의 밸런스 포인트다. 밸런스 포인트. 즉, 프로그램의 균형을 잡는 핵심 축이라는 뜻이다. 이 분석은 단순 인기 측정이 아니었다. 시청자 호응도, 세대별 반응, 라이브 유지 시청률, SNS 실시간 참여도, 이 모든 지표가 하나의 인물을 가리킨다. 영탁. 익명을 요청한 한 PD는 말했다. 송패는 대중성 플러스 음악성 두 축을 모두 만족해야 합니다. 영탁은 그 두 가지를 동시에 잡는 거의 유일한 아티스트예요. 음악감독 B씨는 올해 송패 준비 과정에서 유독 공을 들였던 파트를 조심스럽게 언급했다. 영탁 무대는 단순히 한 곡을 부르는 게 아닙니다. 올해 송패 시그니처라고 봐야 합니다. 실제로 내부 문건에 따르면 오케스트라 32인조 풀 편성 히트곡 베이블루스, 새로운 편곡 후반부 장단 서명명 참여, 160도 회전 특수 카메라 3대 배치 백 스크린에 2025 음악계 하이라이트 영상 삽입이는 작년 대비 제작비 18% 증가의 핵심 이유 중 하나였다. 음악감독은 또 이렇게 말했다. 제작비 증가분 중 가장 큰 혜택을 받는 건 영탁 무대입니다. 그만큼 올해는 상징성을 부여해야 했습니다. KBS 송패 VIP 초청장에는 업계에서 절대적으로 인정하는 세 가지 특권이 부여된다. 독립대기실 오프닝 엔딩 동선 우선권, 카메라 컷 비중 우선 조정. 세 번째는 특히 막강한 힘을 가진다. PDCC는 말한다. 연말 음악 프로그램에서 오프닝 엔딩 컷 몇 초는 곧 올해의 얼굴을 의미합니다. 즉 KBS가 영탁에게 VIP를 부여한 것은 올해 송패의 메인 시그니처 얼굴을 영탁으로 설정했다는 뜻. 11월 29일 오전 11시 기준 SNS와 주요 포털의 실시간 트렌드에는 영탁 관련 키워드 3개가 동시에 상위권을 차지했다. 영탁 VIP 1위, 영탁 가요대축제 3위, 영탁 메인 스테이지 7위. 특히 X 트위터에서는 1시간 동안 언급량 10만 건 이상. 이는 올해 송파에 관련 키워드 중 단일 최다 기록이다. 한 팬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VIP라는 단어가 KBS에서 직접 나온 적이 거의 없어요. 올해는 정말 중심이 영탁이라는 걸 공식적으로 인정한 느낌이었어요. 송패 VIP 초청 소식이 나온 직후 광고 업계는 바로 움직였다. 식품, 금융, 제약 대기업들이 영탁의 2026 모델 가치 재평가 TF를 구성했다는 소식도 확인됐다. 광고사 전략기획팀 관계자는 말한다. 연말 송패는 전 세대 시청률이 가장 넓습니다. 송패에서 비중이 커지면 내년 모델료는 기본 20% 상승입니다. 즉 이번 VIP 초청 모치마 내년 상반기 모델 계약 가치 상승 신호라는 분석이 업계의 공통적 견해다.
취재 말미 송패의 제작진 고위 관계자 D씨는 짧지만 강한 문장을 남겼다. 아이돌도 많고 화제도 많고 무대도 화려합니다. 하지만 중심은 단 한 명입니다. 우리가 직접 조사했고 직접 느꼈고 직접 선택했습니다. 영탁입니다. 그는 마지막으로 다시 강조했다. 올해 송패가 기억되는 장면의 절반은 영탁이 될 겁니다. 그 한 문장은 올해 송패의 의도를 너무나 명확하게 드러내고 있었다. 그리고 바로 그때 제작국 내부 회의록에서 새로운 문구가 발견됐다. 취재 도중 확인된 11월 30일자 음악 제작국 회의록. 하단 모서리에 누군가 서둘러 적어 넣은 듯한 단 한 줄의 메모가 있었다. 문서 전체 맥락과는 어딘가 따로 노는 듯한, 그러나 시선을 멈추게 만드는 문장. 엔딩 B컷 조정 필요. 엔딩 송패에서 가장 중요한 장면. 올해의 얼굴이 결정되는 순간. 왜, 무엇 때문에, 어떤 이유로 조정 필요였던 것일까? VIP 초청장 공개 직후 올라온 조정 요청. 그 배경에는 무엇이 있었을까? 엔딩 B컷 조정 필요. 그 한 줄이 남긴 질문은 단순하지 않았다. 메모는 분명했다. 그리고 그것은 단순한 기술적 수정이 아니라 송파의 전체 구조를 다시 흔들 수 있는 핵심 신호였다. VIP 초청장 공개 직후 엔딩 B컷 조정 요청이 기록된 시간은 11월 30일 오전 9시 13분. 불과 하루도 지나지 않은 시점. 즉 VIP 선정, 내부 반응 파악, 엔딩 컷 재조정 이 모든 과정이 하루 안에 움직였다는 뜻이다. 이건 단순 우연일까? 아니면 제작진이 VIP 라인업으로 인해 프로그램의 엔딩 구성 자체를 손봐야 했던 것일까? 조심스럽지만 제작국 내부에서는 이미 두 가지 가설이 오갔다고 한다. 송패는 각 아티스트의 무대 길이, 오케스트라 이동 시간, 카메라 리필 타임, 엔딩 무대 합류 동선을 초 단위로 맞춰야 한다. 그러나 VIP가 등장하면 이야기는 달라진다. KBS 음악국 관계자 A씨는 이렇게 말했다. VIP 초청자의 경우 오프닝 엔딩의 배치가 달라집니다. 어떤 장면은 길어지고 어떤 장면은 짧아질 수도 있죠. 즉, 엔딩 B컷에서 영탁의 비중을 조금 더 늘리거나 반대로 배치를 자연스럽게 맞추기 위해 다른 팀을 조정해야 했을 가능성. 실제 업계에서는 엔딩 B컷 조정이란 문구만으로도 출연 순서 변동이 있었다는 신호로 해석한다. JTBC식 분석으로 보면 이 조정은 단순한 위치 문제가 아니라 프로그램의 메시지를 재정렬하는 과정일 수 있다. KBS 송패는 매년 올해의 얼굴을 엔딩에 강하게 배치한다. 그리고 올해 송패는 특이하게도 음악사 결산이라는 기획의 색깔이 짙다. 그렇다면 제작진은 이 결산의 중심을 명확히 드러내는 엔딩 구도를 다시 체크할 필요가 있었던 것 아닐까?
음악감독 B씨는 익명으로 설명한다. 올해 송패는 한 해의 감정과 흐름을 정리하는 시간이죠. 엔딩 컷은 올해 음악계의 정서를 상징합니다. 그 상징을 어떤 아티스트에게 맡길지 제작국은 아주 세밀하게 고민합니다. 그 세밀함의 끝에 VIP 선정 이후 엔딩 B컷이 조정되었다는 사실은 결코 가벼운 의미가 아니다. 취재 과정에서 한 스태프는 이상한 타이밍을 지적했다. 보고서 이 업데이트는 보통 오후에 합니다. 그런데 이건 이른 아침에 올라왔어요. 누군가 급히 전달 요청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즉, VIP 초청 사실이 외부에 알려지는 시점과 엔딩 B컷 조정 요청의 시점이 거의 겹쳐 있었다는 것이다. 여기서 드는 질문은 하나. 왜 그렇게 급했을까? 세 가지 해석이 가능하다. 해석 1. VIP 시스템 때문에 전체 동선이 바뀌었다. VIP에게는 오프닝 엔딩 동선에 우선 배치 권한이 있다. 제작국이 이 권한을 반영하면 무대 합류 타이밍, 무대 후반부 카메라 방향, 합창 엔딩의 구성, 이 모든 것이 바뀐다. 특히 영탁처럼 무대 규모가 큰 경우 조율이 더 힘들다. 따라서 즉각 조정이 필요했을 가능성. 해석 D. 외부 반응이 너무 빨랐다. 11월 29일 오전 11시 영탁 관련 키워드 3개가 동시에 트렌드 상위권. 제작진이 그 반응을 읽고 프로그램의 메시지 중심을 더 선명하게 해야 한다고 판단했을 수도 있다. 즉, 대중이 이미 중심을 받아들였다. 그렇다면 엔딩에서 그 메시지를 더 확실히 보여주자. 이런 판단이 내려졌을 가능성. 해석 3. 내부 원래 구상과 충돌이 생겼다. 이 해석은 확인되지 않은 주장이지만 일각에서 조심스럽게 제기됐다. 원래 엔딩 구상에는 다른 아티스트가 중심에 있었다는 말도 있습니다. 만약 이 말이 맞다면 VIP 공개 소식이 기존 기획과 충돌했을 가능성이 있다. 그러나 이는 어디까지나 일각의 주장이며 확증된 사실은 아니다. 촬영팀의 내부 문건 일부에는 이런 기록이 있었다. 카메라 3번, 5번 B컷 구도 변경 가능성 검토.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은 3번과 5번 모두 중앙 메인 구도 담당 카메라라는 점이다. 즉, 엔딩에서 송파의 전체 무대를 잡는 핵심 카메라 동선이 영탁 중심으로 재조정되었을 가능성이 높다. 촬영팀 관계자는 익명으로 말한다. 특정 아티스트에게 비중이 실리면 카메라 동선은 반드시 수정됩니다. 특히 엔딩에서는 1초가 굉장히 크거든요. 흥미로운 것은 엔딩 B컷 조정 메모가 기록된 바로 그날 오후 광고업계에서 새로운 루머가 돌기 시작했다. 영탁 모델료 조정안이 이미 내부 문서에서 검토 중이다. 식품 대형사에서 내년 캠페인 MV 형태를 논의한다. 이 역시 확인되지 않은 흐름이지만 광고사들은 송파의 엔딩에서의 비중이 매출과 직결된다는 점을 누구보다 잘 안다. 광고 전략팀 관계자는 이렇게 말한다. 엔딩 비중이 크면 다음 해 상반기 광고료는 거의 고정 상승입니다.
특히 VIP 표기가 있으면 브랜드들은 먼저 움직입니다. 즉, VIP, 엔딩 B컷 조정, 광고 가치 상승 가능성 증가, 이 순환 구조가 실제로 움직였던 것이다. 취재 후반 제작진의 한 고위 관계자는 매우 조심스럽지만 단호한 어조로 말했다. 송패는 화려하고 크고 다양합니다. 하지만 엔딩에서 가장 오래 잡히는 사람은 늘 올해의 중심입니다. 그는 이어 이렇게 덧붙였다. 우리는 데이터를 보고 무대를 보고 흐름을 보고 결정했습니다. 올해의 얼굴은 영탁입니다. 잠시 침묵이 흘렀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문장. 그 한 줄의 메모는 그 결정을 더 명확하게 만들기 위한 마지막 과정이었습니다. 엔딩 B컷 조정 메모 하나가 보여주는 건 단순하다. KBS 송패는 영탁을 올해 중심축으로 세우기 위해 마지막 1초까지 설계하고 있다는 사실. 그리고 이 중심 구도가 팬덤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광고, 스트리밍, 방송, 업계 전체 흐름과 맞물려 있다는 점이다. 그러나 결국 마지막 장면을 결정하는 것은 시청자의 감정이다. 무대 위 빛의 온도, 카메라가 비추는 표정, 관객의 환호, 그리고 영탁의 목소리. 모든 것이 합쳐지는 그 순간 12월 25일 여의도 KBS에서 어떤 장면이 등장할까? 마지막 앵커멘트. 우리가 오늘 따라가 본 것은 단순한 루머나 과장된 추측이 아니다. VIP 초청장, 엔딩 B컷 조정 메모, 촬영 동선 변경 기록, 광고 시장의 즉각적 반응, 화려한 조명 뒤에서 움직이는 숫자와 문장과 표정들, 그리고 그 침묵이 가리키는 한 이름, 영탁. 그가 올해 송파의 무대에서 보여줄 단 1분, 단 1초의 장면이 2025년 한국 음악계의 한 페이지를 어떻게 덮어버릴지 우리는 곧 직접 목격하게 될 것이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트롯핫뉴스 357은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 덕분에 더 깊은 취재와 더 정확한 보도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한 번의 터치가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